네, 국민이 외치고 있습니다. 윤석열 때문에 살 수가 없어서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국민을 못 살게 만들어서 그래서 외치고 있습니다.
귀엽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국가는 법률 위반에 국정농단에 국민을 죽이는 정권이 윤석열 정권 아닌가요?
아, 깃발, 깃발 들기 진짜 좋다.
그래서 우리가 하루라도 빨리 윤석열 탄핵시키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억수로 힘들다.
국민의 뜻을 받들고 대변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렇죠? 윤석열 탄핵이 국민의 뜻이고 국회가 해야 할 일입니다. 국회는 윤석열 탄핵에 나서야 마땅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 국회를 향해서 구호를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회까지 들릴 수 있도록 큰 소리로 구호 따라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회는 탄핵의 목소리를 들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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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는 탄핵에 모두 나서라!
나서라! 나서라! 나서라!
윤석열 탄핵에 국회가 나서라!
나서라! 나서라! 나서라!
더 이상 볼 수 없다! 총선 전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국민이 주인이다! 탄핵하고 총선하자!
탄핵하자! 총선하자!
네, 네 박자 구호 힘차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깃발 든 사람들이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
탄핵하라! 라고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람이 들어가지고.
윤석열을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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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구호 외치니까 속이 시원하신가요?
네!
쌓인 스트레스가 좀 풀리시나요?
네!
좋습니다. 그럼 더 신나게 노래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